25번 갈게. 요, 25번. 자, 금속 W 밀리그램 있다. 그런데 Wg이 있는데 여기서 H2가 나온다. 근데 거기서 나온 H2랑 A 밀리그램에 있는 놈이랑 또 반응을 시켰더니 1에서 얘가 12g이 남았고 그 다음에 얘가 48ml가 생겼더라. 그 다음에 이제 실험 2에 대한 정보를 줬으니 그건 조금 이따가 보고요. 그러면 거꾸로 올라가야 되겠죠. 어쨌든 좀 어디다 적었으면 좋겠지만 그냥 바로 할게. 48ml가 생성됐다고 했으니 얘가 0.002몰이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얘는 얼마큼 빠졌겠어? 0.004가 빠졌을 거고 얘도 0.002가 빠졌겠죠. 그랬는데 얼만큼 남았어? 12mg이 남았대. 그러면 C의 원자량이 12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0.001몰이 남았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 0.001몰이 남았으니까 결국 원래 얼만큼 있었어? 0.003만큼 있었다. 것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들어진 H2를 여기서 쓴 거기 때문에 아, 여기서도 0.004몰이 생성이 됐겠다. 그치? 그러면 M자리에 M자리가 원래 얼만큼 있었어? 0.004가 있었던 거죠. 이제 문제에서 이 M의 원자량을 물었기 때문에 이 친구를 이제 구해야 되는데 그람을 줬죠. W 밀리그램이라고 줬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람으로 바꿔야 하기 때문에 1밀리, 아니, 이거 1g이 1000 밀리그램이죠. 그래서 0.00 W. 아니, 좀 이상한가? 0.001 곱하기 W로 잡을게. 그러면은 분모값이 몇 나와? 4분의 W가 얘네들의 원자량이 나오겠다. 됐죠? 그 다음에 또 문제에서 A 밀리그램을 물었죠. 여기서 지금 얘 얼마, 아이고야. 얘가 얼마큼 있다고? 아까 구했어. 0.003. 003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12니까 어, 3 계산해보면은 0.003몰에 해당하는 값은 36mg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A가 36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실험 2에서 내용을 물었죠. 원래는 W를 넣었는데 2W를 넣었으면은 나오던 거에서 두 배만큼 나옵니다. 그래서 0.008이 나올 거고요. 그러면 여기 원래 0.003은 그대로 있는데 여기 0.003 그대로 있는데 여기가 0.008이 되죠. 그럼 한계 반응물이 바뀝니다. 누가 한계 반응물? 얘가 한계 반응물. 그럼 얘가 0.003이 떨어지면 얘도 0.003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X값에는 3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3이니까 뽀복뽀복뽀복 9, 4, 1, 9, 답은 1번이 나오겠네요. 3W. 26번도 계속 들어갈게. 얘가 Wg이 있는데 질량을 측정하고 했더니 얘가 0.65W가 나왔고 얘의 부피가 1, 아니, 10, 122ml래. 그런데 1몰의 부피가 22.24.4래. 0.12리터죠. 그러면 00 떼고 200분의 1인가요? 그럼 얘가 지금, 아이고, 여기가 아니라 얘가 200분의 1몰에 해당하는 값이죠. 그런데 얘가 Wg이 모두 사용했기 때문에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얘가 Wg 반응했을 때 요 Wg이랑 여기 있는 친구랑 여기 있는 친구를 다 더했을 때 이 값이 나와야 돼. 그럼 얘는 0.35W겠죠. 그러면은 허허허허 200분의 1에 0.35W가 얘네들의 분자량이니까 그러면 100분의 35 곱하기 200을 한, 아니, W죠. 한 개 얘네들의 분자량이죠. X2에. 그러면은 X 한 개당 나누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35W가 나와야 되겠다. 자, 27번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Y, 얘가 1g이 들어있죠. 그랬는데 해가지고 얘는 충분하니까 어차피 한계 반응물은 얘만큼 빠질 겁니다. 그 다음에 기울어가지고 반응을 시켰어. 그 다음에 눈금을 본다는 거는 뭐를 보는 거냐면은 나오는 이산화탄소의 부피를 알 수 있죠. 피스톤 가지고. 그러면은 얘의 부피를 알 수 있어. 그러면은 지금 뭘 구하래? M짜리의 원자량을 구해야 된답니다. 그러면 일단은 얘의 부피를 알았으니까 1몰일 때 부피는 무조건 알아야 얘가 몇 몰 반응했는지를 알겠죠. 그래서 디귿은 첫 번째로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럼 해봐. 얘가 만약에 몇 부피가 나왔는데 1몰의 부피를 알면 아, 얘가 M몰 형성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얘가 얼만큼 빠졌다는 걸 알 수 있죠. M몰만큼 빠졌다는 걸. 그런데 뭘 물었어? 얘 원자량을 물었어. 그럼 뭐는 알아야 돼, 우리? C랑 O의 각각의 원자량을 알아야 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C의 원자량까지는 알아야 우리가 풀 수 있을 거고 1몰의 질량 우리 몰라도 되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돼야 되겠다. 자, 28번도 바로 해볼게. 수소와 메테인의 연소다. 자, 그러면 각각 1 과정 먼저 우리가 계산을 해봐야 식을 써봐야 되겠죠. 2 더하기 H2. 그러면은 계수 써주고, 뭐 더 써줘야 되냐, 우리. 그 다음에, 근데 어쩌라고. 얘가 1.0 있었는데, 얘가 1.0, 에이. 어차피 이만큼 들어있는 거, 어차피 1 더하기 X나 이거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9.6 나오죠. 그 다음에 2.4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해서 2.4 빼면은 6.4g 나오죠. 어쩔. 그러면 이게 3대2 맞냐? 어, 맞고요. 2에서 반응한 분자수 물었습니다. 어차피 한계 반응물은 6.4인 산소죠. 그러면은 얘가 32분의 6.4니까 0.2에 해당하는 값이겠습니다. 그럼 2일 때 0.2니까 CO2, 아니, 그 CH4도 0.1에 해당하는 값일 거고요. 그래서 맞는 내용이고요. 질량 물었습니다. 어쩌라고 이거는 그냥 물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럼 0.2 반응하니까 얘도 그냥 그대로 0.2. 근데 여기서 한계 반응물이 산소기 때문에 얘가 1. 근데 얘가 0.5죠. 그럼 얘가 0.5가 생기기 때문에 두 배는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돼야 되겠습니다. 29번. 아, 이 문제 참 잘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문제를 좀 뚫어지게 쳐다봤을 때, 자, 지금 이거는 주입형이라 그랬어? 혼합형이라 그랬어? A가 들어있는데 여기다 B를 계속 집어넣는 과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입형 문제입니다.
주입형 문제일 때 우리 뭐를 봐야 된다 그랬죠? 주입시켜주는 얘는 볼 필요 없고 얘와 얘를 얘 A와 C의 관계만 봐야 되겠죠. B는 나중에 어차피 A가 다 사라지면 B를 넣는 족족 이렇게 부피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Wg 넣을 때까지가 아마 A가 한계 반응물이 될 거고 이 점을 지나는 순간 A가 더 이상 없어서 B가 한계 반응, 그러니까 A, B를 넣는 족족 음, 차오르는 그런 형태겠죠. 그런데 거기서 내가 뭘 보라고? 부피가 전혀 변함이 없다는 걸 봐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A가 없어지는 것만큼 A가 생겨야 부피가 변함이 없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따라오면 A 플러스 B를 C라고 안 하고 A라고 해도 된다는 거죠. 그런데 원래 지금 여기는 A만 있는 곳이죠. A만 있을 때 3리터래. 어쩌라고? 30리터니까 그냥 10분의 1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10분의 1만큼 반응할 때 얘 얼만큼 반응하는 거야? 아, 얘 그대로 Wg이 반응하겠네. 자, 그 다음에 2번 실험도 한번 볼게. 그러면 A 더하기 B에서 A만큼 있는데, 어, 얘가 얼만큼 있대, 이제? 2W만큼 있는데, 실린더에다가 2리터짜리 넣는데, 그럼 얘가 15분의 1 거죠? 그랬는데 한계 반응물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왜? 10분의 1 반응할 때 W 반응하는데 15분의 1 있고 2W 있어. 누가 한계 반응물? 15분의 1이 한계 반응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얘가 15분의 1이 생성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뭐래? 전체에서 C가 차지하고 있는 게 두 배래. 그러면 얘가 두 배만큼 차지하고 있으려면 얘가 얼만큼 남아있어야 돼? 15분의 1이 남아있어야 30 됐죠? 어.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 여기서 뭘 해야 될까? 자, 조금 멈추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여기서 뭘 건드려야 될까? 자, 뭘 건드려야 되냐면 10분의 1몰이 반응할 때 W가 반응한다 그랬어. 그럼 15분의 1이 반응하면은 얘 얼만큼만 반응하면 되겠습니까? 모르겠으면 비례식 세워야죠. 10분의 1일 때 W면 15분의 1일 때 X 잡고요. 뽀뽀뽀뽀뽀 해주면은 3분의 2가 될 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얘가 3분의 2W가 반응을 하니 여기서 얼만큼이 남겠어? 3분의 1W가 남겠죠. 맞나?
어? 뭔가 왜 이렇게 반이 남은 듯한 이 느낌 뭐지? 잠시만, 한 번만 계산해 볼게. 맞는데. 뭔가 아닌 이 느낌 뭐냐? 좀, 자, 어쨌든. 그러면은 이게 맞다면, 그럼 얘가 15분의 2라는 거죠. 그러면은 얘가 1대 2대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면은 B의 분자량을 물었으니 뭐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아, 뭔가 이게 2, 2, 1, 2였던 것 같은데 뭐가 잘못됐을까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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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잘못됐죠, 지금. 미안합니다. 2W면은 얘가 3분의 6W죠. 그러면은 얘가 지금 3분의 4가 남는 거니까 얘가 15분의 2가 아니라 30분의 1이죠. 그치? 2대 2, 2 해가지고 얘가 2고 얘가 1이고 분자량 물었으니 뭐 아무거나 해보면 되겠습니다. 뭐 요거 쓸까요? 그러면은 지금 20W인가요? 그쵸? 자, 그래서 얘가 20W. 그래서 답은 4번이 나와야 되겠다.